먼저 보기에서는 <clears throat> 그 화자의 청자의 관계 유형은 대화 참여자가 상대방과의 관계를 개인적, 사회적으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선생님이 A와 같은 반응을 보인 이유를 보기를 바탕으로 찾으면 되는데요. A는 지금 A의 상황은 예진이가 친하다고 생각하는 선생님께 어깨를 툭툭 건드리자 선생님이 그것에 대해 굉장히 화나는 그런 태도를 보인 상황입니다. 이를 지문을 바탕으로 먼저 그럼 개인적 측면에서 선생님이 예진이를 어떻게 느끼는지를 먼저 판단해 보면, 예진이가 우리 학교에서 저랑 제일 친하다고 생각하는 선생님 막 이런 거랑 뭐 밑에서 뭐 아침 먹고 온 거니 이런 것 등을 이런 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선생님은 예진이와 친밀하다고 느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 측면에서는. 하지만 사회적 지위에서는 친한 친구와 대화를 나눌 때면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선생님과 제자는 친구와 같은 동등한 관계는 아니란다 라고 말하는 것에서 볼 수 있듯이 사회적 지위는 동등하지 않다에 가까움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이 인식하는 예진이와의 관계 유형은 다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고, 지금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먼저 1번, 2번, 5번은 지울 수 있는데 3번, 4번을 보았을 때 예진은 지금 언어적 표현을 통해서 선생님을 기분 나쁘게 한 것이 아니라 어깨를 툭툭 치는 행동을 통해서 선생님의 기분을 상하게 한 것이기 때문에 언어적 표현이 아닌 행동이 옳은 설명이 되어서 정답은 예진과의 관계 유형이 다에 해당한다고 인식하고 있으나 예진의 행동이 다에 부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라고 진술한 4번이 정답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